그, 꿈이라고? 기다려. 어떻게 내가 칼을 가지고 있는 건데? 꿈인데 어떻게 내가 칼을 가지고 있니? 헐. 꿈이었을 리가 없어! 시체를 묻어야 돼. 누가 봐선 안 돼. 헐, 행동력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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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대로 있고. 빨라지는 걸음? 어, 누구지? 만? 왜 그래? 목소리 너무 떠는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우리 전부 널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럴 순 없어. 너무 오래 있었다고, 자식아. 자식? 아무튼 이렇게 떠들 시간 없어. 서둘러. 따라와. 따라오라고? 따라오라고? 초코세트님 스물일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다 꿈이었다고? 칼은? 그니까 그 칼에 대한 설명은 어? 뭐, 뭐야? 로이, 이제 가자고. 교장 돈 훔쳤어. 마, 만, 이게 대체 뭐야? 뭐? 너 죄책감 느끼는 거야? 됐어. 그만 중얼거리고 가자고. 안 돼. 안 돼. 야! 대체 왜 그래? 안 돼. 그건 현실이야. 로이, 너 괜찮아? 안 돼, 안 돼. 야, 지금 걔한테 가, 다가가면 안 돼. 야! 몰라서. 내가 니네를 다 죽였다고! 내가 니네를 다 죽였단 말이야! 돌았냐? 감히 날 때려? 왜? 왜? 로이. 어, 얘네들 움직여. 저 사다리 타고 도망가는 건가? 오, 올라가고 있어요. 아! 이어진다, 이어진다, 이어진다. 잠깐만. 어? 칼. 아니야. 이딴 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 와, 칼이 자동적으로 자기 혼자 갔어. <laughs> 이제 사라졌어. <laughs> 이제 괜찮을 거야. <laughs> 지쳤어. 왜? 발소리.
어디서, 어디서 들리는 거지? 아까처럼 그 왼쪽 편에서. 어? 다른 여자다. 아까 그 여자 아니에요? 누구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모르겠어. 어디서 그 저주가 생긴 거지? 그리고 왜 그게 학생들을 해치는 거야? 그건 아무도 몰라. 하지만 조만간 알게 될 거야. 제사 장 도서관. 누구야? 어, 왜 이렇게 잘생겼어, 다 캐릭터들이. 여기에 두고 갔을 텐데. 어디에 있는 거야? 이젠 공책마저 훔쳐가는 거야? 그래, 됐다 됐어. 시간이 늦었으니 내일 찾아보지 뭐. 공책? 훔쳐갔나? 어째서? 이번엔 공책까지 훔쳐가냐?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저장하고. 어! 엄마, 왜 이래? 뭐, 문이... 그게 사실이었네. 저주와 같이 여기에 갇힌 건가? 문이 잠겨있어. 이 책 한번 봐볼까요? 이게 대체 뭐지? 팔월에 전학 온 학생들. 마이가 있네? 어. 팔월 초에 전학 온 학생들 이름. 음. 어? 정전? 이 학교는 많은 학생들이 매달 전학가고 있어. 이건 마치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재밌네. 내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어.
책 선반에 이 학교의 역사에 관한 실마리가 있길 바라보자. 하지만 먼저 빛을 밝힐 도구가 필요해. 저장하고. 베트남 게임이에요. 빛을 밝힐 만한 도구 가지고 왔죠. 위쪽 선반은 십 학년 교과서가 놓여있어. 아래쪽 선반도 영어 사전들이 놓여있네. 육 학년 음악 교과서도 있잖아. 오래돼 보이네. 아마 거의 안 쓰였을걸? 거참 이상하군. 이 선반엔 별게 없는 것 같아. 그렇다면 여기. 여긴 없어. 그럼 어디 있는 거지? 어? 뭐야, 무슨 책이야? 오래된 공책이야. 꼭 필요할 때 뭔가가 떨어진다는 건 이런 으시시한 상황에 딱 떨어지네. 획득, 오래된 공책. 여기서 읽으라는 건가? 여기서 빛이 밝혀져 있다는 건? 오, 역시! 악필이라 읽기가 어렵네. 하지만 안에 뭔가가 있어. 지도야. 보물 지도? 지금 도서관. X 표시에 보물이 있다는 건가? 네 개나. <laughs> 재밌는 일이 생겼는걸? 어쨌든 난 저주 때문에 죽게 될 테니 이런 사소한 게임은 아무 문제도 없을 거야. 아마 유용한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럼 시작해볼까? 첫 번째 건 바로 이 도서관에 있네. 좋아. 이 공책에서 이 페이지를 찢어가자. 촛불을 들고 의심스러운 곳으로 이동하세요. 촛불 아래서 빛나는 뭔가가 보인다면 집으세요. 메뉴를 열고 아이템 항목을 선택하세요. 미니맵을 열려면 지도를 사용하세요. 오... 일단 세이브하도록 하죠. 와, 진짜 이거 고퀄리티네, 굉장히. 우와. 반짝인다면, 어? 밧줄이랑 열쇠? 밧줄이랑 열쇠는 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어, 뭐, 뭐야? 갑자기, 갑자기 불이 다시 들어왔어요. 저장하고. 갑자기 불이.
이 열쇠가 맞으면 좋을 텐데. 어? 열렸다. 좋았어. 밧줄과 도서관 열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지도. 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지도 사용한다는 게 왜 이렇게 무섭게 나오는 거지? 설마 일회용품인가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럼 도서관. 음흠. 사용하면서 보고 있구나. 문이 잠겨있다. 문이 잠겨있다. 어? 어. 두 번째 보물을 먼저 찾아야 돼. 두 번째 보물. 아, 이 아래쪽으로. 엄마야! 잠깐만, 너 이거 사용하지 않는다. 우와, 고퀄리티다, 굉장히. 오, 막 변기에 막 뭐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두 번째 보물은 여기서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곳에서. 지나갈 수가... 헉! 뭐지? 달력이야. 십이 년 십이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게 무슨 의미일까? 좋아. 이제 세 번째를 찾을 때네. 정말 쉽군. 어, 쉽다기보단 굉장히 주인공이, 어, 용감하네. 지금 두 번째를 찾았으니까. 이번엔 세 번째. 근데 저 세 번째. 엄마! <laughs> 야, 놀라지도 않아. 전구가 깨졌어. 그리고 그게 끝이야. 와, 남자가 겁이 없는 걸까? 내가 겁이 많은 걸까? 저 상황에서 놀라는 게, <gasps> 엄마야! <laughs> 뭐야? <laughs> 엄청 침착해. 일 학기 학급의 의욕이 부족하다. 롱이 교사를 무시한다. 학급의 자, 자발적 정신이 부족하다. 선생님 공책 페이지인가? 누가 찢어서 여기에 숨겨놓은 거지? 밑으로. 잠깐. 지도에 따르면 네 번째 보물은 여기서 가까워. 학교 건물 바로 바깥이야. 시간을 아끼려면 먼저 그것부터 찾아야 돼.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이 아니야?
어? 왜 이거 다 눈, 눈으로 돼 있네? 열리지 않아. 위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어, 마치 나보고 들어가라는 식으로 환영한다는 식으로. 와! 어? 어? 이거 까마귀? 뭐야 이건? 동물? 풀, 풀, 풀 쪽에 막 올라갈 때마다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대박이다. 아, 이 길 따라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안 가지네? 그렇다면 여기서 막 찾아봐야 된다는 건가? 이쪽은 아닌 것 같고요. 저 밑으로 한번 가봅시다. 와! 어, 까마귀! 어, 혹시 여기다 밧줄을? 아닌가 보다. 으, 어, 어, 까마귀, 까마귀 쫓아온다! 까마귀 쫓아온다! 아니네. 깜짝 놀랐네. 어? 아, 뭐랄까, 이거는. 찾아야 되는 건가? 아, 이 방향으로 계속 쭉 가다 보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로 가라는 건가? 어. 지도에 따르면 이 안에는 보물이 없어. 오. 무슨 소리야? 뭐였지? 이, 드디어 놀랐다. 집중하자. 지금 흐트러지면 안 돼. 자기가 막 최면을 거는데요? 오! 지도에 여기에 보물이 있다고 표시되어 있어. 하지만 공터잖아. 이상하네. 아니면 이 방에 숨겨져 있다는 건가? 어? 창문을 깨고 들어가자. 이렇게 해서 창문 소리가 나는 건가? 창문 뒤에 펜이 있네. 좋아. 하나만 남았네. 집중하자, 집중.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봐요. 이쪽은, 잠깐만, 아이템 한번 봐볼게요. 지도를 봐서. 지도가 이쪽에 뭔가 있는 건가? 아니야, 이쪽에 말고. 어디 보자. 음! 다시 돌아가서 밑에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길이, 어? 노? 노? 어, 왜 다 무섭게 눈 그림이야? 빗자루. 우와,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뭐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어! 무슨 소리야? 저기 가보란 건가? 불이 켜졌네? 와, 길이 있었어. 계속 헤맸네. 지도에 따르면 세 번째 보물은 여기에 있어. 음악실. 잠깐만. 음악실이라면 아까 그, 아까 그 누구죠? 누구더라? 세 번째 보물이 이 피아노인가? 평범해 보이는데. 건반을 누르면 보물이 나오나? 어? 발소리? 지금 이 시간에 누가 여기에 있다는 거야? 어딘가에 숨어야 돼. 누가 왔다. 헐, 대박! 어? 개다, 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생각할 시간이 없어. 보물을 가지고 도서관으로 돌아가야 돼. 일기 같아. 이게 내가 찾던 걸 거야. 이제 다 찾았군. 도서관으로 들어가자. 얘는? 조사 안 해? 오, 좀 전에 여학생이 내 촛불을 들고 가버렸어. 와, 진짜 냉정하다. 저 시체에 뭔가 빛을 낼 만한 게 있을 거야. 진짜 너무 냉정한데? 끔찍하네. 손전등이 있잖아. 내 생각이 옳았군. 와, 어떻게 저렇게 침착할 수가 있지? 사람이 죽었는데 보물찾기 할 시간이 아니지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화울님 다섯 개 고맙습니다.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왜 음악 소리가 안 들리지? 무섭게. 어? 이쪽으로는 가고 싶지 않다. 여기가 도서관이던가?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뭘 어떻게 하느냐, 이게 주요 그거 아닌가? 지금 여기가 도서관? 도서관. 한번 볼까? 첫 번째 보물은 밧줄, 두 번째 보물은 달력이야. 세 번째 보물은 일기, 마지막 보물은 펜이야. 무슨 의미일까? 왜? 그래, 일기! 거기에 답이 적혀있을 거야. 일기를 살펴보자는 건가 같은데요?